안녕하십니까, ds단석 주주님들. 저는 모든 유튜버 중에 이게 돌파가 나오더라도 2주 뒤에 최소 여기까지는 내려오니까 제발 기다리시라고 여기서 유일하게 말씀을 드리고 나서 분할 매수죠. 여기까지 해가지고 분할 매수 드린 다음에 여기서는 이제 매도, 뭐 각각의 다 증거 영상들이 유일하게 증명을 할 수 있는 크라운이라고 합니다. 자, 일단은요, 제가 조금 안 좋게 봤었는데 여기서 이제 3일선 곧 결정 난다 그래가지고 3일선 안착을 했잖아요. 자, 여러분들 수정사항 말씀드리려고 온 거예요. 예, 그러니까 일단은요, 자, 제가 좀 살짝 억울한 게 이 영상 보신 분들 일단은 죄송하다는 말씀 드릴게요. 자, 근데요, 이때 영상 보신 분들 알고 계시겠지만 제가, 야, 자, 여기 보시면은 거의 많이 갔기 때문에 거진이 이제 끝났어요. 로봇이라던가 한화오션이라던가 거의 다 끝났고, 제가 로봇이라던가 한화오션 끝났다 그랬잖아요. 그러면서 이제 단석이 마지막 개미털기 들어가느냐 안 들어가느냐. 그래서 오늘 각각 결과 보시면은 한화오션 자빠졌죠. 그 다음에 레인보우 로보틱스도 자빠졌어요. 물론 이 뒤에 조금 더 올라갈 수 있는데 얼추 제가 얘기했던 것들이 맞았잖아요. 근데 단석이 조금 그래서 그랬던 거지. 그래가지고 제가 추천드리는 거는요, 좀 넓어서 문제인데 차라리 이렇게 넓게 보세요, 여러분들. 그게 편해요. 그게 제일 편해요. 왜냐하면은 이 구간에서는요, 이거를 완전 살짝 깨고 자리를 잡혀도 이상하지 않기 때문에, 그래서 얘네들 패턴으로 놓고 봤을 때는 저는 이게 이탈 돼야 된다라고 보는데, 근데 오늘 캔들 또 보면은 여기를 이탈을 적용을 시켜가지고 뭐 그렇게 한다거나 할 수도 있다라고 보기 때문에 그냥 아예 이렇게 분할 매수를 하세요. 매수 지금 만약에 안 들어가 있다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제가 뭐 계속 여기도 매도 여기도 매도 뭐 얘기를 했다 보니까 매수 안 들어가신 분들이 아마 조금 많으실 것 같아요. 제 영상 자주 보시는 분들 중에. 그래서 차라리 그냥 아예 이렇게 분할 매수를 추천을 드릴게요. 이게 편해요. 여기 뭐 살짝 깨고 간다거나 그렇게 될 수도 있고, 여기서 지켜준다라는 거에 저는 아직도 잘 좀 그런데, 근데 또 오늘 나온 캔들 보면은 또 여기서 잡힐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일단 들기는 드는데, 근데 비중을 확 싣고 싶진 않아요. 좀 비중을 확 실으려면은 여기까지 좀 종가로 뚫어야 된다라고 보는데 얘네가 하도 장대 양봉으로 나오다 보니까, 그래서 일단은 제가 추천드리는 거는 이렇게 분할 매수라는 거예요. 이렇게 분할 매수고, 3일선 종가 안착을 했잖아요. 드디어 계속 못하다가 3일선 종가 안착을 했기 때문에 내일 시가부터 해가지고 분할 매수 의견 드립니다. 내일 시가부터 1차, 그 다음에 여기 지지 보고 2차를 뭐 드리고 싶은데, 여기서 지켜지고 올라갈 수 있으니까 일단은 뭐 29,500원이라던가 거기서 2차를 걸어놓고 여기서 3차 걸어야 돼요. 제가 봤을 때는. 그래서 그런 방식으로 1, 2, 3차 분할 매수 의견을 드립니다. 내일 시가 1차, 그 다음에 29,550원에서 2차, 그 다음에 여기가 3차. 그래서 종가 2.5 이탈하면 손절. 그거 의견은 여전히 동일합니다. 근데 2.5 종가 이탈 안 할 걸로 봅니다. 여전히 동일합니다. 그래서 마지막 개미 털기. 그래서 일단은 얘네가 저는 거의 끝났다라고 봅니다. 이 뒤로 돌파 나와서 더 올라갈 수 있는데, 근데 저는 이만하면은 끝났다라고 봐요. 이제 여기서 조금 더 가더라도 좀 약간 이런 느낌? 그 옛날에 이수페타시스? 그래서 요런 느낌이죠. 요런 느낌. 그래서 조금 더 갈 수 있다고 하지만은 저는 좀 이런 위치. 지금 한화오션이라던가 레인보우라던가 뭐 말씀드린 대로 뭐 거의 끝나가고 있다라는 게 딱 이제 저기 캔들 뭐 나왔으니까. 그래서 뭐 늘 말씀드리다시피 예, 쟤네들이 끝나야 단석이 갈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예, 그래서 거의 다 끝났어요, 쟤네들. 단석도 거의 다 끝났고, 다만 근데 이렇게 했다가 갈지 여기서 이렇게 갈지 이걸 저도 모르겠어요. 차라리 그냥 제 분석 틀려가지고 그냥 이렇게 갔으면 좋겠어요, 저도. 그래야 이제 단석 주주님들이 좀 낫잖아요. 예. 차라리 그냥 제 분석이 저는 좀 이거로 보는데 그냥 틀렸으면 좋겠고 그냥 이렇게 갔으면 좋겠어요, 저 또한. 근데 이거에 대비를 할 거고. 그래서 뭐 당연히 뭐 기준봉이죠. 오늘 기준봉 섰으니까 2.9 이탈하면은 뭐 그냥 그대로 그대로 그냥 이거라고 봅니다. 그래서 2.9 이탈하면 안 되죠, 단기적으로. 2.9에서 뭐 얘네들이 움직였다라고 보기 때문에, 예, 여기서 특히 여기도 여긴데 저는 얘네들이 여기서 좀 의도가 있었다라고 봐요. 예, 그리고 나서 이렇게 했는데 전 무조건 이렇게 되면 2.9죠. 2.9 이탈하면 이탈할 걸로 보고 2.5 종가까지 봐야죠. 단기로는 지금 그렇습니다. 단기로는 그렇고 중장기로는 절대 나락 안 갑니다. 그러니까 나락에 대한 걱정은 하지 마세요. 여기서 끝났고 뭐 여러분들 잘 아시다시피 필립스 66이라던가 뭐 너무나도 많이 말씀드렸기 때문에 넘어가겠습니다. 나락 갈 일은 그것 때문에 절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중장기로 보시는 분들 나락에 관련된 거는 절대 걱정하지 마시되 단기로는 마지막 개미 털기가 들어갈 수 있으니까 제가 텔레그램 얘기를 하는 겁니다. 제가 뭐 맨날 텔레그램 얘기한 거 아니잖아요. 제 영상 많이 보신 분들 알고 계실 거고. 더군다나 뭐 단타 뭐 그런 스윙도 뭐 한 1, 2주, 길면은 2주고 짧으면은 일주일만 얘기를 하니까. 예. 뭐 대응도 마찬가지고. 예. 그래가지고 정말 너무 중요한 대응입니다. 근데 이런 대응이 까다롭다 하시는 분들은 아예 그냥 저렇게 넓게 분할 매수 하는 거고요. 1, 2, 3차로 해가지고. 그게 제일 편합니다. 제일 편한데, 근데 뭐 저는 텔레그램 아시다시피 실시간으로 하고 있으니까, 그래서 단석을 들어가라고 했어요. 수급이 들어오는 게 캐치가 돼가지고. 예, 왜 또 지금 수급이 들어오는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그거죠. 영상에서 적중률이 60에서 70이라고 하면은, 60에서 70이라고 하면은 여기 텔레그램은 90에서 95로 보시면 됩니다. 텔레그램 대응도 손절이 나갈 때가 있고, 근데 다만 거의 없어요. 그렇게 알아두시면 되겠고, 010-7556-8870 여기로 단석 대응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은, 네, 그때 말씀드렸다시피 이런 식으로 저는 텔레그램 입장 안내를 도와드릴 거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 실제로 입장 안내를 저런 방식으로 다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네, 그래가지고 추가가 되고요. 그래서 010-7556-8870 단석 대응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고, 다음 주까지만 하고 마무리를 할 겁니다. 단타도 그렇고, 심지어 제2의 오리엔트 전공, 오리엔트 전공을 여기서 드렸거든요. 화살표가 이렇게 뜹니다. 그래서 이런 위치에 있는 거 지금 딱 나왔어요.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지금 한 요런 위치라고 보거든요. 요런 위치라고 지금 보고 있기 때문에, 예, 요거 출발하면은 마감을 할 거예요. 그래서 아마 길면은 다음 주 월요일까지. 그래서 다음 주 월요일까지만 얘기하고 마무리를 할 겁니다. 뭐 단석분들한테는 안 보여드려가지고 이제 좀 그런데, 제가 라이브로 다 보여드렸어요. APR 쪽에서 보여드렸거든요. 그래가지고 하루 좀 미리 저를 검증하는 차원에서 좀 말씀을 드렸었어요. 그러니까 이때 보여드리고, 이때가 7,500원 오기 전이었거든요. 유니온이 7,500원 오기 전이었고, 뭐 클로봇도 마찬가지였고요. 예, 그 다음에 이제 뭐 어보브 반도체도 그렇고, 그래가지고 다 그런 목표가가 다 왔었어요. 그러니까 이때 7,500원 간다 그랬고, 그 다음에 클로봇이 이제 얘는 좀 더 갔는데 이때 제가 여기까지 간다 그랬고, 그 다음에 어보브 반도체 오늘 수익 실현을 했고요. 14,000원대. 예, 근데 이제 요거를 제가 하필이면 여기서 지금 봐버려가지고 이거를 드릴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다음 주 월요일까지만 이 얘기하고 마무리를 할 겁니다. 더 전에 출발하면은 그냥 마무리 할 거고요, 그냥. 그래서 그런 거 관심 있으신 분들은 뒤에 내용이 이어지니까 이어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크라운이었습니다. 자, 근데 단타 같은 경우는 예를 들어서 이제 얼마 못 가가지고 이제 팔고 그러고 나서 이제 또 뭐 잡아야 된다거나 그런 좀 번거로움, 귀찮음이죠. 그런 것들이 좀 있어요. 아무래도 단타 같은 경우. 그래가지고 이제 그런 거 말고 좀 푸근하게 들고 가서 이런 상승을 이제 드시고 싶으신 분들 위해서 제가 준비한 거는 대상승 종목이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여러분들한테 안내드릴 대상승 종목 같은 경우 이런 위치라고 제가 좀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게 해당 종목의 그 주봉 차트고요. 그래서 보시게 되면은 전고점을 소화를 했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그러고 나서 좀 눌러주고 있는 상황인데, 자, 이수페타시스 다시 보겠습니다. 그래서 이 전고점을 소화를 하고 그러고 나서 눌러주는 이 구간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지금 제가 여러분들한테 안내드리는 이 종목은 그 코스닥 종목이고 6글자입니다. 근데 시가총액이 여전히 적어요. 그러다 보니까 매수세가 한 번에 확 몰리게 되면은 한 방에 상승 VI를 찍어버릴 수가 있어요. 그렇게 되면은 큰 손이 눈치를 챌 수가 있단 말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요거는 이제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 한해서 제가 종목을 제공을 해드리고 있는데, 리포트하고 어떤 방식으로 나눠서 매매를 해야 되는지, 그래서 일단은 차트는 말할 거 없다라고 생각을 하고, 그래서 이게 굉장히 기술력이 뛰어나요. 그래서 좀 하나 보여드리면은 제가 이것도 조금 가려놨고요. 기업명이고 이제 뭐 이렇게 있어요. 그래서 제가 이거 다 가려놨고 실제 있는 기사입니다. 그래서 글로벌 기업들이 이제 방문을 했어요. 기술력이 있는 회사다 보니까. 그래가지고 그런 뛰어난 기술력 바탕으로 해서 실적이 대폭적으로 개선이 될 전망이에요. 그리고 오랜 기간 동안 물량을 매집을 했는데, 그래서 이수페타시스 다시 보시게 되면은 아주 오랜 기간 이렇게 물량을 매집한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수페타시스도 실적이 대폭적으로 개선이 됨에 따라 엄청나게 올라갔었는데, 그게 이제 눌림 대비해서 10배 같거든요. 그래가지고 이 10배가 절대 과장이 아니라는 거 말씀을 드리면서, 근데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10배 올라가지 않아서 시가총액이 적은 상태이기 때문에 적은 물량으로도 상승 VI를 찍을 수가 있어요. 그러면은 100% 세력이 눈치를 챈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그거를 방지하기 위해서 나눠서 매수를 해야 되고요. 그래가지고 이제 대시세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 한해서만 어떻게 나눠서 매수를 해야 되고, 그 다음에 이제 기업 분석 리포트라던가 해서 같이 세트로 나가니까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 한해서만 나가는 거는 양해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대시세 종목 받고 싶으신 분들은 010-7556-8870 여기로 대시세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은 순차적으로 제가 발송을 해드릴 거니까 대시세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대시세 종목은 여기까지 말씀을 드리고요.